방금 박희진 씨 아버님이랑 통화했는데요.
박희진 씨가 증언해준대?
아니요, 박희진 씨 석 달 전에 사망하셨답니다. 근데 박희진 씨 어머님도 많이 아프신데 박희진 씨와 증상이 똑같다고 합니다.
어머니도 주진화학에서 근무하셨나?
아니요.
박희진 씨 어머니 주진화학에서 최근에 매입하고 있는 동네에 살고 계신데요. 주진화학 공장과 불과 이 킬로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 곳이에요.
딸아이가 갑자기 그렇게 되고 충격에 아픈 줄 알았는데 한 달 전부터 먹지도 걷지도 못하고 저렇게 누워만 있어요. 신문을 보고 알았어요. 딸아이랑 같은 병이라는 걸.
병원에서는 뭐라고 하던가요?
뭐 계속 검사하고 별다른 이야기 해주지 않았어요.
병원은 어딘가요?
딸아이 회사 지정병원에서 공짜로 봐주고 있었어요. 저 진짜로 여기 기사대로 화학물질 때문에 저렇게 된 건가요?
조사는 해봐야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.
저희 뒷집에 젊은 부부가 사는데 그 집은 애를 네 번이나 유산을 했어요.
이 일대에 삼십 가구가 넘게 살고 있어.
주진화학 인근 마을을 포함하면 더 늘어나겠지.
주진화학의 토지를 매입하기 시작한 건 당신이 칠 년 전 사건을 발표하고서부터야.
이 일대가 오염됐다는 걸 은폐하려는 거야.